사생활 전격 공개의 경악, 가수 배아현이 소유한 꿈의 집은 어떤 모습일까? 그녀의 실제 주택가격이 공개되자 모두가 놀라움을 금치 못하고 큰 충격을 받았다. 트로트 퀸의 무대 밖 풍경, 오래된 골목에서 포착된 진정성. 이천이십삼 년 미스트롯 삼에서 꺾기 인간문화재라는 별칭을 얻으며 화려하게 등장한 가수 배아현. 그녀의 이름 앞에는 이제 트로트 퀸이라는 수식어가 자연스럽게 붙는다. 대중은 화려한 조명 아래서 노래하는 그녀의 모습에 열광했지만 정작 그녀의 진짜 삶의 무대는 서울 중랑구 면목동의 조용하고 오래된 골목에 있었다. 최근 한 방송을 통해 배아현 가족의 일상이 전격 공개되면서 시청자들은 예상치 못한 충격과 깊은 감동에 휩싸였다. 연예인의 집이라고는 상상하기 힘든 붉은 벽돌의 낡은 다세대 주택. 현장에 도착한 제작진과 카메라 감독조차 한동안 레디를 외치지 못하고 멈춰 섰을 정도다. 그곳에는 화려함 대신 오래된 시간과 묵묵한 서사가 빚어낸 독특한 공기의 무게가 흘렀다. 당시 촬영 스태프는 이렇게 회상했다. 솔직히 탑스타 집이라길래 강남 타워팰리스나 펜트하우스를 예상했죠. 그런데 현장에 도착한 순간 공기가 달랐어요. 이건 성공 이전에 버텨온 시간의 냄새였죠. 꾸며낸 세트가 아닌 진짜 삶의 기록이 느껴졌습니다. 낡은 고무신, 손때 묻은 계단 난간, 미세한 균열이 번진 창문틀. 모든 것이 배아현과 가족이 함께 견뎌온 지난날을 증명하는 듯했다. 대중이 받은 충격은 바로 이 지점이었다. 화려한 성공의 이미지가 아닌 고난과 역경을 이겨낸 소리 없는 역사가 눈앞에 펼쳐졌기 때문이다. 십삼억 원의 반전, 숫자가 아닌 삶의 무게를 측정하다. 가장 큰 화제를 모은 것은 바로 이 집의 가격이었다. 중랑구 면목동에 위치한 이 다세대 주택의 시세는 약 십삼억 원으로 추정되었다. 십삼억이라는 숫자는 일반적으로 한국 사회에서 성공과 부의 상징으로 여겨진다. 그러나 배아현의 집에서 이 숫자는 전혀 다르게 다가왔다. 시청자들의 반응은 이례적이었다. 십삼억 원짜리 집을 보고 왜 가슴이 먹먹하지? 돈이 아니라 삶의 무게가 측정된 느낌이야. 이 집은 단순한 부동산 시세가 아니었다. 지하에는 배아현의 연습실, 일 층과 이 층에는 생활공간, 그리고 가장 가파른 옥탑방에는 아버지가 머무는 가족의 연대와 희생이 응축된 공간이었다.
전문가들은 이 현상을 성공의 새로운 정의가 목격된 순간으로 분석한다. 한국 사회가 연예인에게 기대했던 강남, 고층, 럭셔리 인테리어의 이미지를 배아현의 집이 정면으로 뒤집었다. 이 집은 부를 증명한 게 아니라 부가 없던 시절을 증명해준 공간이었기 때문이다. 십삼억 원이라는 숫자는 이 가족이 트로트 퀸을 탄생시키기 위해 십여 년간 쌓아 올린 노동, 시간, 그리고 희생의 총량으로 해석되었다. 아버지의 눈물, 정화조 일과 억대 지원의 비밀. 배아현의 무명 시절 서사와 함께 공개된 아버지의 이야기는 수많은 시청자들의 눈물샘을 자극했다. 미스트롯 삼 조명을 받기 전까지 팔 년의 긴 시간 동안 배아현은 지방 행사와 동네 축제 무대를 전전해야 했다. 무대 의상을 직접 들고 지하철을 탔고 행사 스케줄이 연달아 잡힌 날에는 도시락 하나로 하루를 버티기도 했다. 그리고 이 모든 시간 뒤에는 아버지의 묵묵한 헌신이 있었다. 배아현의 아버지는 남들이 꺼리는 정화조 관련 일을 하며 생계를 유지했다. 가스 및 병균 노출 위험이 크고 육체적으로 고된 이 일을 하면서도 아버지는 딸의 꿈을 위해 억대가 넘는 활동 자금을 지원했다. 더욱 가슴 아픈 것은 아버지가 평생 딸에게 자신의 직업을 숨기려 했다는 사실이다. 딸이 내가 하는 일을 알게 돼서 혹시라도 상처를 받거나 힘들어할까봐 그게 가장 두려웠다. 아버지가 감춘 것은 직업의 종류가 아니라 딸의 마음이 아플 가능성이었다. 이 고백은 많은 시청자의 마음을 울렸다. 이는 한국의 많은 부모가 자녀에게 짐이 될까봐 자신의 고통을 숨겨왔던 보편적인 가족사를 상기시켰기 때문이다. 배아현의 집은 단순한 거주지가 아닌 우리 모두의 기억과 희생이 담긴 저장고가 되었다. 옥탑방 아버지의 작은 꿈, 주차장 있는 집. 방송 중 시청자들에게 가장 강력한 클라이맥스를 선사한 장면은 화려한 인테리어가 아니었다. 카메라 감독의 시선이 멈춘 곳, 집 한쪽 벽에 아버지가 직접 적어둔 듯한 에이포 용지 한 장이었다. 그 안에는 집 수리 계획이 빼곡히 적혀 있었다. 지하 방음 추가, 일 층 단열 보수, 옥탑 난방 보강. 그리고 그 계획표의 마지막 줄, 아무런 꾸밈도 없이 단 한 줄이 쓰여 있었다. 주차장 있는 집 언젠가 꼭. 이 문장은 모든 스태프와 시청자를 멈춰 세웠다. 트로트 퀸 아버지의 궁극적인 꿈이 화려한 펜트하우스가 아닌 가족이 편안하게 드나들 수 있는 주차 걱정 없는 현관이었다는 사실은 성공의 기준을 근본적으로 되묻게 했다. 아버지가 평생 운전하며 겪었을 불편함, 행사 후 무거운 짐을 들고 좁은 골목에 차를 대야 했던 피로, 이 모든 생활의 고단함이 주차장 있는 집이라는 단 한 줄에 압축되어 있었다. 이 문장은 배아현의 성공이 단순히 자신의 커리어를 확장하는 것을 넘어 가족의 삶을 더 편안하게 만들겠다는 현실적이고 날 것의 목표를 향하고 있음을 보여주었다. 성공의 새로운 정의, 마음의 총량. 배아현의 집 공개 이후 광고 및 행사 업계에서 그녀를 향한 러브콜이 급증하고 있다. 한 기획사 관계자는 요즘 대중은 진정성에 반응한다. 배아현은 그것을 연출한 게 아니라 그 삶 자체를 살아온 것이라고 평가했다. 배아현의 성공 서사는 단순한 가난 극복 신화를 넘어섰다. 그것은 성공은 크기나 가격이 아니라 누군가를 위한 마음의 총량이라는 강력한 메시지를 던졌다. 강남의 고급 오피스텔보다, 억대 인테리어보다 낡은 면목동 다세대 주택이 더 깊은 울림을 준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 그 집은 돈이 아닌 가족의 시간, 손길, 희생, 그리고 묵묵한 사랑이 겹겹이 쌓인 가족 공동체의 근거지였기 때문이다. 오늘날 한국 사회는 배아현 가족의 이야기를 통해 성공의 정의를 조용히 다시 쓰고 있다. 진정한 가치는 화려한 조명 뒤에 감춰진 땀과 눈물, 그리고 누군가를 위해 기꺼이 희생하는 가장 오래된 사랑의 방식에 있음을 깨닫게 된 것이다. 이천이십삼 년 미스트롯 삼, 배아현은 조약돌 사랑을 부르며 단숨에 조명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그 순간이 오기까지 시간은 너무도 길고 험했습니다. 오디션 참가 전까지 그녀가 다녔던 무대는 대부분 지방 행사장, 동네 축제, 작은 공연장들이었습니다. 무대 의상을 직접 들고 지하철을 타야 했고 행사 스케줄이 연달아 두 번 잡힌 날은 도시락 한 개로 하루를 버티기도 했습니다. 취재진을 만난 한 관계자는 말했습니다. 많은 가수들이 지방에서 뛰지만 배아현은 특히 이동이 힘들었어요. 장비나 의상까지 전부 본인이 들고 다녔거든요. 진짜 짊어진 무대였죠. 그러나 그녀는 버텼습니다. 스스로에게 단단히 말하듯이 내 실력은 부족하지 않아. 단지 무대가 없을 뿐이야. 그 믿음 하나로 팔 년을 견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다빠하고 나 방송. 드디어 그 집이 공개됐습니다. 카메라는 조용한 면목동 골목을 지나 오래된 다세대 주택 앞에 멈췄습니다. 시청자들은 말했습니다. 잠깐만. 여기가 가수 집이라고. 아니, 너무 평범한데 왜 눈물이 나지? 기 질문이 쏟아진 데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이 집은 단순한 연예인의 현재 거주지가 아니었습니다. 한 가족이 함께 버텨온 시간, 그리고 배아현의 인생 서사가 응축된 장소였습니다.
지하에는 배아현의 연습실, 일 층에는 의상과 상패가 정리된 생활 공간, 이 층에는 어머니, 옥탑방에는 아버지. 한 지붕 아래 각자의 위치에서 서로를 지탱하는 구조였습니다. 특히 옥탑방에 혼자 머물고 있는 아버지는 가파른 계단과 좁은 공간을 스스로 선택했습니다. 딸이 편하게 지내면 됐지. 나는 뭐 괜찮아. 이 말은 방송에서 짧게 지나갔지만 많은 시청자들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벽, 창문틀, 선반, 연습실 바닥. 손이 닿지 않은 곳이 없었습니다. 배아현의 아버지는 육체 노동으로 하루를 버틴 뒤에도 집을 손수 고치며 가족 공간을 지켜왔습니다. 특히나 아버지가 숨기고 싶어 했던 직업, 정화조 관련 일로 번 돈을 단 한 번도 본인을 위해 쓰지 않고 딸의 꿈에 모두 쏟아부었다는 사실이 공개되면서 대중의 감정은 더 깊어졌습니다. 한 시청자는 댓글에 이렇게 적었습니다. 이 집은 건물이 아니라 아버지의 손길이더군요. 그리고 이 집의 실제 시세가 약 십삼억 원이라는 사실이 알려지자 대중은 충격보다 깊은 침묵에 빠졌습니다. 십삼억이 이렇게 다르게 느껴질 줄이야. 돈이 아니라 삶의 무게가 측정된 느낌 왜일까? 왜 같은 십삼억 원이 어떤 집에서는 허영의 상징이 되고 어떤 집에서는 눈물의 이유가 되는가? 그 질문은 분석에서 이어질 중요한 핵심이었습니다. 한국 사회가 연예인의 집에 기대하는 이미지는 명확했습니다. 강남 타워형 아파트, 조망권, 펜트하우스. 그러나 배아현의 집은 그 기대를 정면으로 뒤집었습니다. 왜 사람들은 화려함이 아닌 이 집에서 더 큰 감동을 느꼈을까요? 누군가는 말했습니다. 그 집이 우리가 잊고 있던 진짜 성공을 보여줬어요. 배아현은 집으로 부를 증명한 게 아니라 부가 없던 시절을 증명했죠. 그 분석은 큰 힘을 가졌습니다. 집은 단순한 시세가 아니라 가족의 역사, 연대, 희생의 밀도로 설명되는 공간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공간이 이천이십사 년 방송을 통해 세상에 펼쳐진 순간 한국 사회는 조용히 성공의 정의를 다시 쓰기 시작했습니다. 촬영 중 카메라 감독이 갑자기 움직임을 멈췄습니다. 잠깐만요. 여기 좀 비춰도 될까요? 집 한쪽 벽, 아버지가 직접 적어둔 듯한 에이포 용지 한 장이 조용히 붙어 있었습니다. 집수리 계획표. 지하 방음 추가, 일 층 단열 보수, 이 층 창문 교체, 옥탑 난방 보강, 주차장 있는 집 언젠가 꼭. 제작진은 말문을 잃었습니다. 시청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 문서가 본격적으로 다루게 될 충격의 실체의 열쇠였습니다. 집값 십삼억 원, 그 숫자 안에 숨겨진 진짜 의미는 무엇일까? 왜 주차장 있는 집이라는 단 한 줄이 이렇게 많은 사람을 울린 걸까? 벽에 붙어있던 그 종이, 아무 장식도 없는 흔한 체크리스트처럼 보이던 그 종이가 촬영장을 멈춰 세웠습니다. 주차장 있는 집 언젠가 꼭 배아현의 아버지가 직접 적은 것으로 보이는 그 문장은 길지 않았습니다. 화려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러나 보는 순간 모든 스태프들의 시선이 조용히 모였습니다. 한 제작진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 글씨체를 보는데 너무 아버지라는 느낌이 났어요. 꿈도 아니고 욕심도 아니고 그냥 가족이 조금 편해지길 바라는 마음이더라고요. 이 문장은 단순히 집의 목표가 아니었습니다. 아버지가 평생 운전하며 겪었을 비오는 날의 불편함, 행사장에서 돌아와 좁은 골목에 차를 대던 피로, 무거운 짐을 들고 계단을 오르던 기억들. 이 모든 생활의 흔적이 단 한 줄에 압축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문장은 성공의 기준을 화려한 펜트하우스가 아닌 가족이 편히 드나드는 현관으로 다시 정의하고 있었습니다. 배아현의 집 시세가 십삼억 원으로 추정된다는 사실이 공개되자 대중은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흥미로운 점은 그 충격의 방향이 일반적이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십삼억밖에 안 돼. 아니야. 십삼억이면 비싼 거지. 근데 왜 내 마음은 싸게 느껴지지? 이 집은 가격으로 평가할 수가 없어. 경제 기사에서도 보기 힘든 이례적인 반응이었습니다. 왜일까? 이 집은 공간의 가격이 아니라 가족의 시간, 노동, 희생 서사의 총량이었습니다. 즉 십삼억 원은 부동산 시세가 아니라 이 가족이 살아온 십 년을 측정한 단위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십삼억이라는 수치보다 그 안에 담긴 감정의 밀도에 먼저 반응했습니다. 이 현상은 사회학적으로도 의미가 있습니다. 성공집의 크기. 이 공식을 절대적으로 여겨왔던 한국 사회가 오랜만에 다른 가치를 목격한 순간이었습니다. 이전에 다뤘던 이야기 중 대중의 마음을 가장 깊게 울린 장면은 바로 아버지의 고백이었습니다. 딸이 내가 무슨 일 하는지 알게 될까봐 평생 불안했다. 정화조 관련 일, 육체 노동, 새벽과 밤이 반복되는 고된 직업. 그런데 이 고백을 조금 더 깊이 들여다보면 단순히 직업에 대한 부끄러움이 아니었습니다. 관계자의 말에 따르면 아버지는 이렇게 덧붙였다고 합니다.
딸이 나 때문에 상처받는 상황을 만들고 싶지 않았어요. 즉 아버지가 감춘 건 직업의 종류가 아니라 딸의 마음이 상처받을 가능성이었습니다. 이 부분이 많은 시청자를 울린 건 누구나 마음속에 비슷한 기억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아버지가 새 신발을 사주지 못해 괜히 화낸 날 어머니가 배고프면서도 난 괜찮다며 밥을 덜어주던 순간, 가족이 한 사람에게 상처가 될까봐 눈물조차 들키지 않으려 한 장면들. 배아현의 집을 본 대중은 그 개인의 서사에서 자신의 가족을 봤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 집의 가치는 부동산 시세가 아니라 우리 모두의 기억이었습니다. 옥탑방은 한국 드라마나 재개발 뉴스에서 흔히 가장 힘든 공간으로 등장합니다. 그런데 배아현의 집에서는 그 이미지가 완전히 뒤집혔습니다. 옥탑에 거주하는 아버지의 모습은 희생이라는 단어보다 양보라는 말에 가까웠습니다. 아버지는 왜 계단이 가장 많은 층을 스스로 선택했을까요? 인터뷰를 종합하면 답은 명확했습니다. 딸이 편해야지. 아버지가 옥탑에 머무는 이유는 자신의 불편을 감수해서라도 가족이 조금 더 편해질 수 있기를 바랐기 때문입니다. 여기에는 한국 가족 문화에서 중요한 가치인 돌봄의 방향성이 숨어 있습니다. 부모, 자녀, 상층에서 버티는 사람, 아래층을 지지하는 사람, 불편함을 선택하는 사람, 사랑을 실천하는 사람. 이 구조가 배아현의 집에서 가장 선명하게 드러났습니다. 대부분의 연예인 집 공개는 이런 식입니다. 성공, 부동산 매입, 화제성 집 공개, 럭셔리 인테리어, 조명 기사 작성. 그러나 배아현은 달랐습니다. 그녀의 집은 성공을 증명하는 공간이 아니라 성공을 가능하게 만든 근거지였습니다. 이것이 서사 중심의 공간 가치입니다. 즉, 이 집은 성공이 완성된 장소가 아니라 성공이 시작된 자리였습니다. 그래서 이 집이 공개되자마자 대중의 감정은 흔들렸습니다. 누군가는 자신의 아버지를 떠올렸고 누군가는 부모가 새벽에 일어나던 소리를 기억해냈습니다. 이 집은 누군가의 가족사를 자극하는 기억의 저장고가 되었던 것입니다. 주차장 있는 집 언젠가 꼭. 사실 이 문장은 그 어떤 예능적 연출보다 강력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문장을 통해 사람들은 처음으로 아버지의 진짜 목표를 확인했기 때문입니다. 부자 되자가 아니라 가족이 안전하게 오르내릴 집을 만들자. 화려한 펜트하우스가 아닌 현실의 작은 사치를 바라는 마음. 그리고 바로 이 문장이 대중에게 묵직한 질문을 던졌습니다. 성공이란 무엇인가?
이 문장은 한국 사회가 잊고 있던 질문을 다시 꺼내 올린 셈입니다. 방송 이후 광고업계와 행사업계에서 배아현 섭외 문의가 늘었습니다. 한 기획사 관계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요즘은 진정성에 먹힌다. 근데 배아현은 그걸 연출한 게 아니라 그대로 살아온 거다. 또 다른 관계자는 그녀의 다음 목표에 대해 이렇게 해석했습니다. 아버지가 말한 그 집, 그걸 꼭 지어드리고 싶어 하는 것 같더라고요. 즉, 배아현의 성공 서사는 자신의 커리어 확장이 아니라 가족의 삶을 더 편하게 만드는 아주 현실적이고 날것의 목표였던 것입니다. 그리고 바로 이 목표가 대중에게 더 큰 감동을 줍니다. 성공의 방향이 자기 자신이 아니라 가족을 향해 있기 때문입니다. 트로완 뉴스 삼백오십칠의 시선으로 정리하자면 배아현의 집이 던진 메시지는 단 하나입니다. 성공은 크기나 가격이 아니라 누군가를 위한 마음의 총량입니다. 강남 펜트하우스보다 고급 오피스텔보다 더 깊은 울림을 준 이유는 단순합니다. 그 집에는 돈이 아닌 가족의 시간, 손길, 희생, 그리고 묵묵한 사랑이 겹겹이 쌓여 있었기 때문입니다. 마치 앵커멘트처럼 말하자면 우리가 오늘 따라가 본 것은 단순한 부동산 이야기가 아닙니다. 화려한 조명 뒤에서 조용히 쌓인 세대의 노동, 아버지의 손길, 그리고 가족이라는 가장 오래된 공동체의 의미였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남는 질문은 하나입니다. 당신은 지금 누군가에게 이런 집 같은 존재가 되고 있는가? 여러분, 오늘도 트로완 뉴스 삼백오십칠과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한 번씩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클릭 하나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배아현의 집과 아버지의 계획표는 단순한 연예인 사생활 공개를 넘어 우리 사회의 성공 신화에 대한 통렬한 재해석을 요구하는 문화적 현상이었습니다. 십삼억 원이라는 숫자가 가벼워지는 순간 사람들은 진짜 부, 부는 돈이 아닌 관계의 밀도와 진정성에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면목동 다세대 주택이 가진 별표 별표 서민적인 진정성 별표 별표는 배아현의 음악적 감성과도 정확히 일치했습니다. 그의 노래가 화려한 기교보다 깊은 울림과 공감을 주는 것처럼 그의 삶의 터전 역시 꾸밈없는 진솔함을 보여주었습니다. 이것은 노력해도 안 된다는 패배감에 젖어있던 많은 청년 세대와 가족을 위해 묵묵히 희생해온 중장년 세대 모두에게 강력한 대리 만족과 위로를 제공했습니다. 특히 아버지가 직접 적은 집수리 계획표와 주차장 있는 집 언젠가 꼭이라는 문구는 한국 사회의 보편적인 별표 별표 아버지의 꿈 별표 별표를 대변했습니다.
자녀의 성공이 곧 자신의 성공이라는 거창한 명제 대신 자녀와 가족이 조금 더 편해지는 것을 지향하는 소박하지만 절절한 목표였습니다. 이는 한국 사회를 지탱해온 희생적 부성애의 가장 구체적이고 현실적인 시각화였습니다. 이러한 현상은 미디어와 광고 산업에 중요한 교훈을 남겼습니다. 소비자들이 이제 더 이상 별표 별표 연출된 럭셔리 별표 별표에 반응하지 않으며 별표 별표 삶으로 증명된 진정성 별표 별표에 열광한다는 사실입니다. 배아현의 집 공개는 그녀의 광고 가치와 행사 섭외 순위를 끌어올리는 가장 강력한 마케팅 수단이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단순히 그녀의 노래를 듣는 것을 넘어 그녀의 별표 별표 성공을 위한 여정에 기여하고 싶다 별표 별표는 집단적인 감정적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는 곧 그녀의 음악적 활동이 아버지의 주차장 있는 집이라는 현실적인 목표를 달성하는 데 도움을 주려는 별표 별표 선한 소비 별표 별표로 이어질 가능성을 높였습니다. 배아현의 다음 활동은 단순한 음반 발매가 아니라 한 가족의 꿈을 완성하는 별표 별표 국민적 프로젝트 별표 별표의 성격을 띠게 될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배아현의 면목동집 십삼억 원의 가치는 부동산 시장에서 측정된 수치가 아니라 한국 사회가 잃어버렸던 성공의 본질, 즉 가족과 희생의 가치를 되찾아준 상징적인 숫자였습니다. 이 집은 화려한 트로트 스타 배아현이 아닌 고난 속에서도 묵묵히 버텨낸 딸 배아현과 그녀의 아버지가 함께 만든 별표 별표 사랑의 증거물 별표 별표이며 그 가치는 어떤 펜트하우스보다도 높게 평가받아 마땅합니다.